두 원 이렇게 있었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는 이런 위치 관계를 보이지?
네. 네.
그 두 원의 교점과 여기를 지난다 했으니까 우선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할 수 있겠다?
쟤네들을 더해요.
무식하게 싹
Oh my god.
정렬을 해줘. 이렇게.
네.
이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야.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건 미지수가 두 개야. 그래서 두 점을 지난다라는 걸 설정을 해버린 거지.
완전 두 개.
수가 딱 보이지.
저 대입.
대입 첫 번째 3,0 대입해보자.
네. 아, 너무 힘들다.
3, 대입
대입. 아.
해보면
3 더하기 아, 9 더하기 0 마이너스 6 플러스 A 플러스 K 가로 닫고 9 플러스 12 마이너스 12 마이너스가 플러스 1 4 0.
9 더하기 마이너스 6 더하기 a 또 k 9 마이너스 12 플 4는 0. 그러면 이걸 싹 정리를 해본다면요. 3 더하기 a 더하기 7k는 0. 그냥 k니? 그냥 k는 0.
그냥 K예요?
9 더하기 4는 13이니까. 됐지?
네.
그거와 두 번째 0,1을 대입 한다면 1 a k 1 마이너스 2 더하기 4 0. 1 더하기 a 더하기
3K요.
는 0. 연립방정식이 형성이 됐네. 빼기 2 빼기
2 마이너스 2K는 0이니까 K는 1이네요. 그럼 A는요?
그러면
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는 마이너스 4네요.
마이너스 4야. 따라서 이제 여기다 싹 집어넣으면 되겠지.
네.
그러면 집어넣어보자.
집어넣었어요, 방금.
A제곱 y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더하기 k는 없는 거니 1이니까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.
네.
정리
2x제곱 2y 플러스 2y제곱 마이너스 6x 아, 잠시만요.
마이너스 2y
마이너스 2y 0이요. 는 0.
싹 다 2로 나눠지지?
네. 오, 대박이다.
끝. 일반형으로 해도 답은 인정되니까. 그치?
정답이네요.
오케이.